대한민국 모든 아마추어 골퍼들의 고민을 해결하는 골프레슨 큐입니다.
오늘의 고민, 그린사이드 벙커샷. 도대체 이 사막은 누가 만들었단 말이냐? 그린을 철통처럼 지키고 있는 저 얄미운 벙커들. 이리 오라 손짓하며 나를 비웃고 있는 무서운 벙커들. 벙커에만 들어가면 오직 탈출이 목표. 하지만 내 공은 모래만 만나면 좀처럼 떨어질 줄 모르는데. 프로들은 벙커샷이 가장 쉽다고 하건만 나는 벙커만 보면 멘붕. 아, 언제쯤 벙커샷의 달인이 될 수 있을까?
오늘 고민이 그린 사이드에서의 벙커샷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공이 놓여져 있는 라이 상태 굉장히 좋은데 그 지점에서부터 대략 한 30야드 정도에 남아있는 그런 그린사이드 벙커샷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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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에 들어가면 굉장히 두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렇습니다. 그 공포심을 떨쳐내는 게 어떻게 보면 벙커샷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포인트 같은데 그런 공포심을 극복하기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요, 벙커샷을 실수를 하는 많은 분들의 원인을 제공하는 게 모래를 어디로 칠 것인가에 대한 그런 확실한 개념이 설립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윤소호 프로 얘기로는 그러면 제가 갖고 있는 그 샌드 웨지의 소위 말하는 그 리딩 엣지, 그 앞부분으로,
네. 그쵸. 그러니까 이 리딩 엣지 부분으로 모래를 이제 파 들어가면 굉장히 안쪽으로 많이 파 묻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뭐 이제 뭐 digging 한다 그러는데 너무 이제 깊이 들어가면 모래에 폭발력이 안 생기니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원래 이제 보통은 벙커샷이 제일 중요한 게 이 맨 밑에 부분, 바운스 부분으로 모래를.
그렇죠. 이 솔의 바운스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그 리딩 엣지보다 샌드 웨지는 그 trailing edge라는 그 뒷부분의 각이 조금 더 높잖아요.
네. 네.
그게 보통 우리가 일명 바운스라고 하는 건데 그 바운스가 모래를 딱 쳤을 때 클럽 헤드가 모래에 깊이 파고들지 않아 가지고 모래 explosion을 일으키기가 좀 더 쉽죠.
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리딩 엣지가 아니라 밑에 바운스를 하는 거.
네.
그렇다면 결국 클럽 헤드를 조금 약간 이렇게 여는 형태가 만들어져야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밑에 바운스로 공을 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그 전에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져야 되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어드레스 자세나 공의 위치 뭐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되겠죠.
네. 그렇죠. 우리 이동익 프로께서 워낙 벙커샷을 <laughs> 가장 장기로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벙커샷에 대한 전반적인 레슨을 일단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제가 기본적인 사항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고 우리 윤소원 프로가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을 좀 양념을 좀 쳐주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보통 벙커샷 하면 샌드 웨지 클럽을 가지고 공을 치잖아요. 이 샌드 웨지는 그 진 사라센이라는 사람이 1931년도에서 2년도 사이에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32년도 대회에서 우승을 했을 때 그 샌드 웨지를 썼다라고 하는데요. 그 사람이 개발한 것 중에 획기적인 게 아까 우리 윤소원 프로랑 얘기했던 밑에 이 bounce, leading edge보다 trailing edge가 더 높아서 클럽의 leading edge가 모래로 파고들지 않게끔 하는 게 획기적인 아이디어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샌드웨지를 개발한 진 사라센이 얘기를 하기를, 올바른 벙커샷을 하기 위해서는 항상 양손이 이런 식으로 크로스가 되는 느낌이 아니라 항상 클럽 face가 하늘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샷을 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클럽 헤드가 공을 치고 나서, 그러니까 모래를 치고 나서 팔로우 부분에서 클럽 헤드가 이렇게 뒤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요. 클럽 face면이 계속적으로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형태가 되었을 때 그 결과물은 결국 이 bounce, 바닥으로 쳤다는 하나의 증거가 되겠죠. 보통 우리가 벙커샷 하면 가장 어려운 샷이라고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보통 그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뭐 유명한 골프 중에 월터 해건이라는 사람은 뭐라고 벙커샷을 얘기를 했냐면, 자기가 생각할 때 벙커샷은 가장 쉬운 샷이다. 왜냐하면 직접 공을 칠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뒷땅만 쳐도 공이 나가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쉽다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벙커샷은 우선 여러 가지 테크닉이 있습니다만 심리적으로 벙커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는 게 제일 첫 번째입니다. 자신 있게 스윙하는 게 좋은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그 몇 가지의 그 fundamental에 대한 기초만 잘 기억을 하시면 되세요. 우선 이 leading edge가 아니라 이 bounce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클럽 face를 약간 오픈하는데, 물론 이제 탄도 조절에 따라서는 그 오픈의 정도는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항상 클럽 face를 약간 열고요. 연 상태에서 왼손하고 오른손 그립을 잡는데, 이때 strong 그립이나 오른손을 많이 이렇게 눕혀서 굉장히 강한 strong 그립을 잡은 분들은 치는 순간에 클럽 face가 돌아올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기본적으로 왼손의 그립은 조금 약한 weak 그립을 잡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오른손의 그립도 아래로 이렇게 처져 있는 형태가 아니라 가운데로 몰려지는 그립의 형태가 만들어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립의 위치가 틀리면 자꾸 leading edge로 치게 되거든요. 자, 그렇게 클럽 face를 열어놓고 왼손 그립을 약하게, 오른손도 아래로 처지는 게 아니라 바로 자기의 몸을 향할 수 있게끔 하시고, 볼 포지션은 뒤에다 두면 자꾸만 모래를 찍게 되는 그 digging의 형태가 만들어지니까 볼 포지션은 몸의 중심에서 약간 왼쪽에 두는 게 훨씬 유리하세요. 자, 클럽 face를 열고 왼손 그립은 weak 그립, 스탠스의 폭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서서 안정화하는 게 좋고요. 왼쪽하고 오른쪽 다리는 약간의 지면에 하체가 안정화되는 정도로만 묻고, 하체를 묻었으니까 이제 클럽은 조금 더 짧게 잡아야겠죠. 자, 그런 상태가 기본적인 어드레스의 자세고, 요 샤프트의 위치는 보내고자 한 타겟 라인과 평행하게 가고 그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약간 열려진 상태가 이루어지면 됩니다. 자, 이때 많은 분들이 그냥 실수하는 게 체중을 너무 왼쪽에 두면서 클럽을 쥔 손의 위치가 공보다 이렇게 많이 가 있으면요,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너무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맞다 보니까 공을 직접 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 그립 아까 말씀드렸죠? 두 번째로 기억할 거는 그립의 끝부분, 우리가 일명 버트이라고 하는 그립의 요 엔드 부분이 배꼽을 향한다 라고 생각하면 제일 좋습니다. 대문자 Y의 형태가 만들어져야지 소문자 Y의 형태는 아니에요. 대문자 Y를 만들고, 만약 탄도 조절을 원한다고 하면 요 가운데 몸을 향하고 있는 클럽의 끝이 더 오른쪽으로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벙커샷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약간 클럽을 약하게 쥐고 그립의 끝이 제 몸을 배꼽을 향한 상태에서 벙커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다운스윙의 개념은 너무 급격히 내려오는 이미지가 아니라 꼭 비행기가 활주로에 딱 착륙하는 것과 같은 완만한 각도로 내려와서 공을 치는 게 가장 성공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 더 쳐볼게요. 공의 위치는 약간 왼발 쪽에, 그립의 끝은 제 배꼽을 향해서 바운스를 이용해서 가볍게 스윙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기본적인 벙커샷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알려드렸고요. 자, 우리 윤소원 프로님 어디 계세요?
네. <laughs>
멀리서 제 멋진 샷을 구경하고 계셨네요.
네. 아, 역시 장기가 벙커샷이 맞는 것 같으네요.
<laughs> 뭐 벙커 많이 들어갔으니까 잘 알죠.
네. 네.
<laughs>
여러 가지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 말씀을 하나를 드리고 싶어요.
네.
이거는 제가 어렸을 때 잭 니클라우스가 우리나라에 방문을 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아, 정말요? 네.
네, 그래서 저희 국가대표들이랑 이제 상비군들을 상대로 이제 코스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레슨을 하던 중에 벙커에서 레슨을 하는데 그 잭 니클라우스가 얘기를 하기를 공을 우리가 어느 정도 지점서부터 어느 정도까지의 이거를 쳐내는 느낌이 좋을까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폐를 한 장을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1,000원짜리 지폐다.
네.
그때는 이제 달러를 사용을 했는데 지폐를 반을 접어서 공을 그 위에 놔두고, 네, 그래서 지폐 정도의 그 크기 정도가 클럽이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쳐라.
그 아래쪽에, 예, 그렇죠. 모래 밑에 묻고, 네.
그러니까 그 정도 지폐 한 반 정도 뒷부분부터 모래를 파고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그 위치를 편하게 잡으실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아주 좋은 연상의 방법일 수도 있고, 뭐 벙커에 들어왔을 때 가장 짜증나는 게 그 발자국에 공이 들어가는 경우잖아요.
네. 그렇죠.
그 발자국 길이만큼을 떠낸다는 생각도 결국 지폐만큼을 떠낸다는 그 생각도 아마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게 확 멀리 나갈까봐 두려워서 팔로우를 끝까지 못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렇습니다.
네.
그 내용을 가지고 한번 윤소원 프로가 양념을 좀 쳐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팔로우 말씀을 드린 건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탈출하기 위해서 스윙이 끊기지 않고 끝까지 팔로우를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벙커샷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기본적인 방법은 아셨고, 그러면 핀의 위치에 따라서 내가 짧은 벙커샷도 해야 되고 긴 벙커샷도 해야 되는데 이 거리 조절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문제가 상당히 복잡하게 여러분들한테 와닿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모래를 치는 정도를 물론 평상시에 한 3cm를 쳤다 그러면 한 1.5cm를 치면 당연히 공의 비거리는 더 많이 나가겠지만, 그렇게 일관성 있게 굉장히 작은 범위 안에서의 공을 어디를 치고 들어갈 것인가를 조절하는 거는 사실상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절을 하는 두 가지의 종류를 말씀을 드리고자 하면, 하나는 클럽의 길이입니다. 그래서 조금 먼 거리를 내가 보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클럽을 조금 길게 잡아주시고요. 조금 짧은 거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짧게. 이 두 가지랑 병행을 해서 클럽 헤드 페이스를 얼마나 더 여느냐 덜 여느냐가 첫 번째 방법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방법은 저는 팔로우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요. 근데 이거는 약간 벙커샷이 어느 정도 숙련이 된 분들의 한한 얘기인데, 내가 만약에 거리를 좀 짧게 보내고 싶다라고 하면 팔로우를 조금 백스윙을 든 상태에서 짧게 끊어주시고요. 내가 좀 길게 보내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전체적으로 스윙을 다 해주는 이런 방법, 아니면 클럽을 지금 우리가 56도나 58도를 사용하지만 턱이 높지 않을 때는 52도나 피칭을 사용하는 방법을 해서 여러분들이 거리를 조정을 하신다면 조금 편안하게 먼 거리와 짧은 거리 벙커샷도 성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린사이드 벙커샷 포인트. 먼저 클럽 페이스를 약간 오픈하고 왼손은 위크 그립, 오른손은 중앙에 오도록 짧게 잡는다. 공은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 놓고 하체가 안정될 수 있는 만큼 발을 묶는다. 그립 끝이 배꼽을 향하도록 어드레스한 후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의 각은 완만하게 내려온다. 벙커샷 거리는 스윙 크기와 그립을 잡는 길이, 그리고 클럽 페이스의 오픈 정도로 조절할 수 있다.
자, 아주 멋진 샷 아주 잘 알려주셨습니다.
네.
결국 이제 벙커샷의 거리 조절은 이제 백스윙의 크기와 팔로우 크기 조절에 따라서 조절을 하는 것.
그렇죠. 네.
그리고 앞쪽에 턱이 높으면 클럽 페이스를 좀 많이 열고 꼭 거리가 좀 많이 된다 그러면 굳이 샌드웨지가 아니라 뭐 52도나 피칭 웨지를 가지고서도 뭐 무방하다.
네. 네.
뭐 그런 내용이었네요.
네. 네. 일단 자신감을 가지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벙커샷은.
그렇습니다. 아, 이 벙커 진짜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용기를 가지고 벙커에서는 나는 탈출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자신감 갖고 아마 접근하신다 그러면 쉽게 벙커에서 탈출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네. 네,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요. 골프레슨 Q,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